앞쪽 부분에 가지고 있어야 되는 것들 다 집어넣고, 그 다음에 다 됐으면 다 가지기. 와, 아까 그 놈은 갔죠? 갔네, 갔어. 내가 이제 오래 살긴 살았는가 보다. 아까 이거 깨다가 진짜 술은 먹어. 설마 또 있겠냐? 그래도 이제 약간 긴장되네요. 약간. 가자. 집에 가서 콘크리트를 만들자. 시간도 다 돼간다. 오늘 밤이 칠 일째 밤이야. 내 오토바이 어디 갔냐? 으따 시원하게 우선 웃통을 벗어 제꼈네. 아니, 아까 팔십오인가까지 올라갔어요. 건강도가 아니고 저거 피, 내 체력. 저게 오래 살아남으면 살아남을수록 저게 조금씩 올라가잖아. 근데 저게 아까 팔십오인가? 끝까지 올라갔었는데 한 방에 칠십까지 또 떨어져 버리네. 아, 이것들이 여기 또 와있네. 아이고 눈부셔. 아이쿠 눈부셔. 어? 전조가리. 이따가 하자. 최대가 이백, 이백오십이라고요? 와, 피 이백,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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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이거 오토바이 깨지는데 저거 스파이크에 받치면. 얘 수리.
기름이 <laughs> 얘, 얘한테 비상용 기름을 좀 넣어놔야 될 것, 넣어놔야 될 것 같은데 비상용 기름이 너무 없잖아. 그러게요. 진짜 팔십오까지 복구시켜놨다가 한 방에 그냥 좀 너무해. 고기 구워 먹자. 고기를 구워 먹고 싶어도 들고 갈 손이 없다. 응? 뭐야 이거 문을 내가 잘못 만들었나? 이쪽 길이 아니야? 여기가 센터가 아니야? 여기가 센터가 맞긴 맞네. 이쪽이 맞네. 그리고 여기 안에 내가 전등불 저거 잘 달아놨네요. 달기는. 곧 여기가 암흑천지가 될 예정인데 잘 됐네. 그 다음에 여기서 small crush sand, 돌, crush sand, 돌. 이게 내가 기본적으로 뭘 만들 수도 있기 때문에 돌멩이는 들고 다녀야 되거든요. 기본적인 돌멩이는. 여기다가 좀 보관해 놓자. 이런 것들도 다 광물 이런 거, 리드 이런 거, 이런 거, 흙 이런 거, 흙, 흙. 그쵸? 저것도 고민을 좀 해봐야 되겠어. 추락으로 내려와야 되거든요. 추락으로 안 내려오면 너무 멀어. 위에서 여기까지 내려오기가. 세멘트가 small stone, 세멘트. 자, 이거랑 세멘트랑 스몰 스톤. 뭐 이 정도면 그냥 풀로 만들겠지. 이천오백. 와, 그래 이천오백 개 정도는 만들어줘야 됐어. 모래, 돌멩이, 세멘트. 세멘트는 지금 만들고 있고, 어, 그 다음에 물건 정리를 방금 켠 거 이거 총라이트입니다. 총라이트도 괜찮네. 총라이트 맞지? 맞아.
곡괭이는 이제 내려놓자. 아무 때나 내려놓지 말고 여기 공구가 필요할 수 있으니까 공구. 이런 것들도 옷도 그냥 벗어 던질까? 아니 아니 아니, 이거 추워. 밀리터리 베스트만 일단 벗어, 여기다 벗어놓고 추운 데 갈 때 입고 가고, 요거만 벗었다 입었다 하면 아마 괜찮지 않을까요? 괜찮을 것 같아. 고기도 한 개밖에 없다. 이제 고기 하나 먹고 드링크하고, 가죽옷이 십칠 밖에 증가 안 한다고요? 그래요. 이런 잘 나오지도 않는 저런 거를, 잘 나오는 걸 여기다 넣어놓고, 레드가 잘 나오니까 넣어놓고, 페이퍼 잘 나오고, 더럽게 잘 나오지. 글루. 그리고 비상용 기름이 없네. 굳이 뭐 비상용 기름은 여기 안 넣어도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뭐 차가 널렸으니까. 아, 여기 문이 진짜 마음에 안 드네. 이거를 막아버리고 문을 공중으로 나가는 문을 하나 만들어야 되겠어요. 저기 위에서 이렇게 쭉 내려오는 문을 하나 만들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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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니. <laughs> 정신없다. 응? 큰 다리 같은 거요? 아까 내가 총알을, 총알을 어디다 넣어버렸지? 에로. 주요 부품들은 여기다가 스프링. 그리고 아이언도 여기 주요 부품인가? 아! General bank, generator bank가 여기 또 있다. 어디다 쓰는지 모르는 이런 거. Mechanical part도 뭐 주요 부품.
Gunpowder, 석탄, number of clay. 음? 다리로 내렸다 올렸다 하면서, 아, 통력은 문망이, 아, 아, 그거 알아요. 나도 알아. 음. 아, 그런 거 만들까? 아, 나 그거 만들어 봐야 되겠다. 꼭 한번 만들어 보고 싶습니다. 제가요, 꼭, 꼭 한번 만들어 보고 싶습니다. 그러니까 이거 내가 석탄, 리드. 아, 여기서 이렇게 놀고 있다가 박살나는 거 아니야? Gunpowder. 올라가야 되는데. 안 그러면 애들 개떼같이 몰려올, 몰려올 텐데. 개떼같이 몰려올 텐데. 개떼같이 몰려올 텐데. 올라가야 될 텐데. 지금 이십 시 오십 분. 할 일이 아직. 가자. 오늘 그냥 칠십칠 일째 밤도 Happy Zombies Day를 그냥 저기 꼭, 꼭대기에서 조용히 고기나 구워 먹으면서 맞이하자. <laughs> Happy Zombies Day. 문도 닫아. 불이나 피워. 따뜻하게 불 피우고 고기나 굽고. 아, 잠깐만, 이런 거 나 안 갖다 넣어놨네. 에이, 잠깐. 다시 내려가. 아이씨, 고기 구워 먹으려고 그랬더니 저게 없다. 야야. 몇 시야? 이십일 시 이십일 분. 안 되는데. 이십사 분. <laughs> 아니, 이십 분. 이십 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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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이씨, 또 다리 부숴 먹을 뻔했네. 여기서 내가 필요한 거 이거 철망이랑 그 다음에 물, 비커, 비커, 비커! 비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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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거 빼가자. 여기 거 빼가자. 세 개나 있네. 이거 뭐 세 개나 있냐.
철마. 늦어, 늦어, 늦어! 늦어! 고고고. 물그릇. 사십팔 분. 아, 딱 맞지 않습니까? 시간 딱 맞아. 아직은 우리 타워가 나무로 돼 있어서 안심하긴 좀 일러요. 이게 콘크리트 작업이 끝나야 내가 이제 우리 좀비들 좀 놀려 먹으면서 밑에서 총질도 좀 하고 그러는데, 아, 지금은 나무라 침 한번 택 뱉어버리면 무너지는 게 지금 우리 탑이라 별로 좋지 않네요. 많이 안 좋아. 갖다 놓고 쿠킹 포트 뭘 두 개씩이나 갖다 넣어. 하나 갖다 놓으면 되고, 이렇게 되면 이제 물, boiled, boiled는 이거 <laughs> 나 저거 안 가져왔네. 아, 따뜻해. 그릴드, 아, 이거 해먹으면 되구나. 그릴드 스테이크도 되네. 아, 이 스테이크도 해먹을 수 있어요. 근데 세 개가 필요해. 고기 세 개야. 미트는 두 개고 삶은 건 그냥 하나면 되는데 이거 너무 좀, 그래도 스테이크 이런 게 좋겠죠. 스테이크는 좀 너무 오바고, 그릴 이거 해먹죠. 그래도 고기 많잖아. 서른두 개. 내가 고기 새로 구해와가지고. 야, 죽인다. 구운 고기. 아, 스테이크가 모든 음식이에요. 구운 고기. 우와, 끝장나게 사는구나. 여기다가 고기 넣어놓고, 남은 고기 넣어놓고, 이거 먹고 죽으려는 농약 이건 안 되겠죠. 콩나무도 하나 있죠. 여기 뭐 텔레비전이라도 하나 갖다 놨어야 되는 거 아니야? 아, 근데 그 비상용. 그래, 나 나갈 때 이거 하나씩 들고 나가야 되는데, 죽어서 여기 오면 이거 하나 들고 그리고 뛰어야 돼요. 아까 그냥 갔죠. 나 까먹었다. 이거 하나씩 들고 뛰어야지 갈 때. 경치 좋구나. 불구죽죽하니 뭐 아무것도 안 보이고 좋네.
아, 스파이크 클럽 제작 가능한데 재료 많이 드는 거 말고 여기 죽어서 왔을 때 맨몸으로 뛰지 말고 몽둥이라도 하나 들고 뛰라고. 그래서 이거 만들어 놓은 거예요. 여기 뭐 그렇게 고급 필요 없어요. 가다가 만나는 좀비나 잡으라고. 자기 몸 정도는 보호를 해야지. 자, 에이에스엠알. 왜냐면 내가 화장실을 가고 싶어져 가지고 화장실 갔다 올 거거든요. 그래서 그 불 타닥타닥 타는 소리 들으면서 에이에스엠알 하고 있으시라고. 이게 나아요, 이게 나아요. 이게 화면이 나 이거 이거를 이거를 여기다가 이렇게 아우, 에이에스엠알 좋죠. 보신, 보신에는 극 좋다고요. 스파이크 클럽. 에이, 재료도 많이 들고 내가 다음에 만들어서 갖다 채워 놓을게요. 재료 가지고 내려가기 귀찮아. 금방 화장실 갔다 올게요. <clears throat> 아직 끝날 때 멀었어요. 스킬 포인트 뭐 올릴 거 없나? 웨폰, 아우, weapon smithing 올릴 수 있네. 이십사 포인트. 아휴, 와, 이거 툴을 올리는 게 훨씬 나을까요? 사십, 이십사 포인트, 사십팔 포인트, 사십삼 포인트 밖에 없어가지고 두 개 중에 하나밖에 못 올려요, 지금. 이럴 수가. 웨폰이 나으려나? 좀 많이 쓰긴 많이 썼죠. 아이, 툴 올리자. 아, 근데 벌써 툴 들어가 버렸어요. <laughs> 말 끝나기 전까지 전에 그냥 올려버렸다. 웨폰을 갔어야 되는데. 근데 웨폰도 이제 총을 쓰고 있으니까 이것도 지금 되네. 이것도 가능했는데, 아, 나 포인트를 너무 소비를 너무 많이 했어요. 진짜. <laughs> 그 제일 최우선인 게 지금 뒤로 밀렸어. Dog days are over. 좀비 dog. 아, 좀비 개를 아직도 못 잡았네. 리퍼를 두려워하지 말라. 리퍼를 잡으면 잡는 거. Treasure map. Nurse는 다 잡았네요. 간호사.
이건 뭐지? 오픈, 아, Basic Survival. Basic Survival이 여덟 개 중에 한 개. 여튼 뭐 오늘 밤이 끝나면 또 내려가가지고 돌멩이 해야 되니까 부엌으로 열심히 하다 보면 또 랩 올 거고, 그러면 육구? 육구 그거 하고요. 플레이어 사십육 번 죽었네. 레벨은 백일이고 핑 제로. 와, 핑이 제로야. 기가 막히네. 근데 이것도 혼자 해보니까 조금 재미가 없다. 내가 요즘 계속 멀티만 하고 있잖아요. 언턴드도 그렇고 사람 여러 명 들어와가지고 하는 거, 그거에 맛을 들여서 그러는가. 이제 이것도 빨리 시즌 끝내버리고 다음 시즌 넘어가서, 아니 지금 들어오면 어차피 그거잖아. 발모드라서 모드 때문에 안 되잖아. 같이 합시다. <laughs> 지금 보고 계시는 분 중에 이거 가지고 세븐데이즈 가지고 계신 분 준비하세요. 시즌 쓰리는 멀티로 합시다. 나 혼자 있으니까 좀 외롭다, 외롭기는. 그래서 준비하세요. 제가 이거 조만간에 마칠게요. 어떻게 마치느냐가 문제지. 아니 오늘 말 나온 김에 그냥 끝내버릴까, 시즌을 여기서 뚝딱. <laughs> 갑자기 혼자 하려니까 막 외로워져가지고 막 요즘, 요즘 들어서 여러 명 하는 게임들을 많이 하다 보니까 아 진짜 끝내버릴까? 맞아요. 아니 어차피 싱글 게임 같은 경우, 위쳐 같은 경우는 원래가 싱글 게임이니까 그거는 어쩔 수 없다 쳐도 멀티가 되는 게임인데 멀티를 안 하니까. 근데 왜 멀티를 하겠다고 그러는데 입에 침이 고이지? <laughs> 좀비인가? <laughs> 멀티 하겠다는데 입에 침이 막 고여. 선재님이 이미 준비 끝이네. 준비 다 돼 있네. <laughs> 입에 침이 막 고여가지고 <laughs> 내가 좀비야. 사람을 막 잡아먹어.
여기에도 리스트에 사람이 이렇게 밑으로 쭉 나와 있으면 얼마나 좋겠어요, 그죠? 그리고 얘가 왜 손을 부들부들 떨어? 그러면 바닐라로 들어와가지고, 음, 어제 맵 잠시 봤는데요. 아, 거기도 기차 있어요? 오호, 잘 됐네. 어쨌든 오늘 저녁엔 또 언턴드 들어가야 되고. 그럼 오늘 칠십칠 일째 밤을 마지막으로 발모드를, 아, 발모드, 발모드의 어떤 재미를 다 못 봤는데, 여기에 있는 다른 것들 그냥 끝내기에는. 이나님 어서오세요. 아, 라이브 처음 보세요? 예. 라이브 낮 열두 시에 시작하고요. 그 다음에 잠시 끊었다가 밤 열 시에 다시 시작하고 두 번 해요. 하루에 두 번. 쉬는 날 거의 없어요. 토요일, 일요일 계속. 아마 삼백육십오 일 중에 삼백육십 일을 할 거야, 방송을. 그러니까 언제든 그 시간에 맞춰서 오시면은 생방송 보실 수 있습니다. 얘기도 하시고요. 백 일은 가야 된다고요? 칠십칠 일도 괜찮은데. <laughs> 아, 고기 서른두 개밖에 못 만들어. 야, 이제 나도 이런 고기 먹습니다. 어디 갔냐? 아까 먹던 고기 다 먹었네. 한번 먹어보자. 칠십칠 일 살았습니다. 이러고 마무리 해버릴까? 이게 목표는 있었어요. 발모드의 목표는 그거죠. 발모드에 있는 그 뭐야 내용들, 내용들을 한번 쭉 한번 보려고 했거든. 그러니까 여기서 만들 수 있는 것들 있잖아요. 왜? 좀 아쉽긴 해. 탑만 만들면 뭐 칠 일째 밤이 이렇게 평화로울 수가 없죠. 조용해. 그냥 끝나버렸어요.
아, 중세시대 성 컨셉으로 건물. 그것도 괜찮네. 근데 아마 새로 시작해도 저는 탑 쌓지 싶어. 탑이 정말 좋거든요. <laughs> 이건 뭐 막을 필요도 없어. 그냥 쌓아놓고 여기 위에 올라앉아 있으면은 아무 일이 없으니까. <laughs> 성벽 짓는데 토 나온대. 당연히 토 나오죠. 지금 나 이거 짓는 것도 토 나오구만. 저기 밑에 저 나무, 저 나무들이 나 그거 건축하려고 저렇게 심어놨던 건데 갑자기 그게 돌로 바뀌어가지고 그냥 숲만 하나 만들어 놓은 걸로 끝나네. 탑은 좀 지루하긴 하지만 이거만큼 안전한 건 없어요. 진짜. 아, 배틀존을. 아, 아, 그것도 괜찮네. 아예 그냥 칠 일째 밤이 되면 가서 있는 곳, 가 있을 곳, 음, 따로 만들어가지고 배틀존을 만들어서 거기서 전투하고. 음, 사실 사람마다 즐기는 방식이 다르긴 해요. 저 같은 경우는 음, 건물 짓는 거 <laughs> 이거, 이건 건물 짓는 것도 아니야. 탑 쌓아놓고 여기서 사는 거. 그러게요. 배틀존 띄워놓고 거기 가가지고 칠 일째 밤을 보내고 신나게 싸우다가 그리고 여기 와서 또 일하고. 같이 해볼까요? 오늘 칠십칠 일째 밤을 넘겼으니까 여기서 그냥 급하게 시즌을 마무리 해버릴까? 아, 근데 이거 더치타워가 조금, 더치 커피 타워가 조금 아쉽긴 하다. 예, 아이조미님 나중에 봐요. 이따가 봐요. 목숨 걸고 달리기야 뭐. 목숨 걸고 달리기야. 저는 술 먹고 달리기는 해봤습니다. <laughs> 술 먹고 목숨 걸고 달리기 밤새. 그러고 보니까 여기도 많은 일이 있긴 있었네. 다양한 방법으로 칠 일째 밤을 보내긴 했어요. 탑이 완성되고 나서는 이제 그런 게 없어졌지. 아, 아니 편하신, 편하신 대로 하는 건 좋은데 지금 제가 이거 선택장애가 걸려가지고 <laughs> 이거 어떻게 해야 될지 이거 여기만 왔다 갔다 하면서 고민을 고민을 선택장애야 이거. 한 시간 삼십육 분? <laughs> 아, 골치 아프네. 머리 아프네 진짜.
네, 세븐 데이즈 투 다이 VAL mod 칠십칠 일째 밤을 생존하고 여기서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VAL mod 세븐 데이즈 투 다이를 봐주신 분들 감사드리고요. 바로 이어서 어 이제 멀티로 바닐라 모드로 해가지고 멀티로 세븐 데이즈 투 다이 시즌 쓰리 시작해 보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즌 투 봐주신 분들 감사드립니다. 끊고요. <laughs> 이게 뭐야, 이렇게 마무리해도 돼? <laughs> 야, 경치 좋구나. 예, 바로 이어서 이거 바닐라로 만들어 놓고, 그리고 바로 이어서 시즌 쓰리 시작할게요. 바로, 곧 바로.